슬라이스가 가장 많죠. 슬라이스가. 그게 이제 치킨잉이 이제 가장 많이 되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많은 골퍼분들께서 백스윙에만 신경을 쓰신다는 겁니다.
네.
백스윙에만.
음.
백스윙에만 신경 쓰는 게 아니라 이 임팩트 구간을 잘 가져가셔야 되는데요. 이때 치킨잉이 나온 이유가 백스윙을 하셔서 공을 맞추기 위해서 다가가게 됩니다. 다가가게 되면 체중이 앞으로 쏠리면서 왼팔을 당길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음.
이럴 때는 체중을 조금 뒤에 두시고요. 백스윙을 하셔서 스타트를 공을 맞추기 위해서 다가가는 게 아니라 왼쪽 허리를 열어주시면 됩니다. 자연스럽게.
음.
내려오는 길은 절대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내려오는 길을 뒤에서 앞에서 각을 두고 lagging을 하고 이렇게 복잡하게 생각하시게 되면 어, 내려오는 길이 바로 내려오지 않기 때문에 뒷땅이나 슬라이스가 많이 나게 되는 겁니다. 이럴 때는 백스윙 하셔서 왼쪽 허리 스타트, 왼쪽 허리가 먼저 이렇게 열리면 좋은 샷이 나오겠죠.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음. Good shot.
너무 비슷하신데? <laughs>
이제 많은 골퍼분들께서 왼쪽으로 훅이라든지 아니면 풀 샷, 스타트가 왼쪽으로 출발하는 거죠, 공이.
네.
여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 이유는 많은 골퍼분들께서 백스윙 갔다가 다운스윙 때 뒤로 이렇게 넘어지시는 거예요.
음.
네. 체중이 중간에 딱 잡혀 있어야 되는데 백스윙 갔다가 일어나시는 거죠. 어, 시선이 공을 보고 있어도 왼쪽 어깨가 임팩트 순간에 들리게 되면 몸은 빠지게 됐습니다.
음.
이럴 때 왼쪽 스타트가 많이 되게 되는 거죠.
네.
네.
자, 이럴 때는 체중을 좀 더 앞으로 두겠습니다. 앞으로 두시고 피니쉬를 끝까지 하시는 게 아니고요.
체중을 앞에 두게 되면 이렇게 오른쪽에 남는 거를 방지할 수 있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체중이 앞으로 가 있어야 뒤로 빠지는 게 네,
어.
방지가 되시네요.
방지가 되겠죠. 그래서 체중을 좀 앞에 두시고요. 그 다음에 템포를 항상 이 골프, 많은 골프분들께서 스윙에 대한 어, 생각만 많이 하시는데 템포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템포.
음.
나만의 스윙 템포. 하나, 둘, 셋, 넷에 치는 연습도 해보시고요. 하나, 둘, 셋에 치는 연습. 하나, 둘에 치는 연습. 이 여러 가지 한 세 가지 종류의 템포를 만드시고 연습을 하시다 보면은 본인만의 그 잘 맞는 템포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어.
자, 예를 들면 하나, 둘. 슬라이스가 많이 나고 있어요. 나고 있는데 연습장에서는 아무리 스윙을 해도 이 슬라이스가 잡히지 않습니다. 이럴 때는 많은 프로 선수들도 어, 시합 때 사용을 하고 있는 게 뭐냐면 단순하게 생각하시고 페이스를 그냥 이렇게 엎어 놓으시면 됩니다. 페이스를 엎어 놓으시고 그대로 원래 하시는 대로 그립을 잡으십시오.
어. 네.
그 다음에는 그냥 플레이 하시면 돼요.
네.
오.
반대로 내가 훅이 난다. 그럴 때는 페이스를 오픈하시고요. 그립 똑같이 잡으시고, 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연습장에서는 스윙에 대한 생각 많이, 많이 하시다 보니까 어, 이 막 스윙은 연습장에서는 되는 것 같은데 코스에 나가서는 안 될 때는 이렇게 페이스를 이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네. 어.
네, 많은 골퍼분들께서 이렇게 들려서 이게 topping도 많이 나오게 되죠. 이 topping이 나오는 이유는 백스윙을 하셔서 왼쪽 어깨가 올라가서 topping이 나올 수도 있고요. 우측 무릎이 앞으로 나오면서 손이 나가야 될 방향이 막히면서 손이 올라가게 되죠.
음. 음.
이럴 때 가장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어드레스 하시고요. 백스윙
어, 치고
어.
걸어 나가세요.
걸어 나가는.
네,
네.
아.
걸어 나가세요. 체중이 뒤에 남아있기 때문에 topping이 나오, 나오게 돼 있죠. 그냥 이럴 때는 백, 가장 쉬운 방법이 되겠습니다.
더 눌려 맞는 것 같아요.
음. 네, 이거 연습하시면 topping은 없어지실 겁니다.
뒤꿈치 쪽에 체중이 이렇게 밟힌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까요?
네, 뒤꿈치에 체중을 밟는다 생각하시고 그대로 그냥 회전입니다.
어.
회전.
음.
그러면 지금 실제로 약간 이 다운스윙을 밟고 두 번 정도 밟고 치는 드릴을 하면 어떨까요?
네, 연습, 어, 되게 좋은 연습 방법이고요.
지금 네.
평상시 연습을 하실 때 백스윙 하셔서 이때 앞으로 절대 가시면 안 됩니다.
아, 네.
음.
앞꿈치가 아니고요.
네.
뒤꿈치.
뒤꿈치 쪽으로.
그래야 왼쪽 골반이 오픈되면서 스피드가, 스피드가 나오게 됐어요. 스피드가.
네.
네.
와우. 오, 임팩 소리가 지금 확 달라졌어요.
어. 또 많은 분들이 이 릴리스를 하는데 어려움을 많이 겪으시거든요.
네.
정확한 릴리스하는 방법 있을까요?
네, 릴리스는 오른손 쓰셔야 됩니다. 오른손.
음.
자, 왼팔, 왼손으로 스윙한다고 많이들 배우시고 이렇게 하셨는데요. 오른손을 꼭 힘을 같이 주셔야 됩니다. 오십 대 오십 같이 주시고요. 백스윙 하셔서 오른손을 우측 허벅지쯤에서 돌려주셔야 됩니다. 프로들은 공을 더 바로 보내기 위해서 페이스를 끝까지 갖고 오죠. 그 다음에 몸으로 턴을 해서 공을 바로 보낼 수가 있는 겁니다.
네.
그런데 아마추어 분들은 이런 샷을 하게 되면 슬라이스가 많이 나게 돼 있죠. 그래서 백스윙 하셔서 우측 허벅지쯤 왔을 때 오른손을 네, 돌려주셔야 돼요.
어...
이때 우리 관절을 잘 생각해 볼게요. 왼쪽 팔꿈치가 밑으로 오게끔.
음.
네, 그리고 좀 이렇게 삼각형 모아준다는 느낌. 백스윙도 모아주시고 치시고 나서도 모아주시고.
음.
네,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원래 팔로스루 이제 프로들의 팔로스루를 보면 이렇게 쫙 멋있게 뻗어지는 걸 보고 이렇게 뻗으려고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프로들이 이제 멋있게 쫙 뻗어지는 그 팔로우를 따라 하시다가 어떤 스윙이 나오냐면,
네.
네, 그 다음 chickening이 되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추어 골퍼분들께서는 양팔을 몸 안에 두시고요.
네.
벗어나는 게 아니라 두시고 모아주신다는 느낌.
음.
치시고 나서도 모아준다는 느낌. 백스윙 모아준다는 느낌. 네, 이렇게
음.
몸 앞.
하다 보면은 몸에 이 팔이 안에 있기 때문에, 팔이 몸 안에 있기 때문에 이 좋은 이 길을 만들어주게 되는 겁니다.
네.
근데 그 멋있는 팔로우와 피니시를 만들려고 하시면
어. 오히려 과하게 멀어진다는 거죠.
chickening이 되는 거죠.
네.
네.
네, 스윙도 느려지고.
<laughs>
네.
네, 맞습니다. 네네.
와우.
그렇게 모아서 하려고 해도 찍어보면 결국엔 뻗어져 있게 돼 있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이럴 때 좋은 연습 방법이 있는데요. 어드레스 하셔서 뒤로 우측 발만 뒤로 살짝 보내주십시오.
음.
이 상태에서 똑같이 스윙할게요. 자, 피니시까지 하시는 게 아니고요. 스탠스 하시고 우측 발 뒤로 뽑으시고.
음.
자연스럽게 릴리즈가 되기 위한 방법인가요?
네, 그 이유가 우측 발이 뒤에 있기 때문에 채가 뒤에서 자연스럽게 내려오게 됩니다.
네.
네.
그렇게 되면은 오른손 아까 릴리즈 하시게 되면 자연스럽게 왼쪽 팔꿈치 안에 들어오게 오게 돼 있죠.
네.
네.
근데 반대로 내가 스탠스가 만약 오픈이다. 반대로 똑바로 쓰셨다가 왼발이 뒤로 빠지면 chickening이 많이 나오게 되죠.
잡아당기기가 쉬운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많은 골퍼분들께서 또 shank, shank가 많이 나시죠. 자, shank는 어, 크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백스윙을 하셔가지고요. 왼쪽 어깨 들리면서
너무 뒤에서.
너무 뒤에서 내려온 채가 너무 뒤에서.
음.
자, 그러면 클럽 페이스가 오픈된 상태에서 밖으로 나가기 때문에 shank가 맞게 됩니다.
음. 네.
또 하나는 뭐냐면 백스윙에서 공을 맞추시려고 손이 앞으로 오는 겁니다.
음.
자, 의외로 뒤에서 와서 shank 나는 것보다 손이 앞으로 와서 클럽 페이스 안쪽에 맞아서 shank 나는 게 가장 많이 나옵니다.
네.
음.
자, 이럴 때는 백스윙 하셔가지고요. 이 손이 몸에 가깝게 허벅지와 내 몸 사이 주먹 하나 정도?
네.
이런 식으로 몸에 가깝게 멀어지시지 말고요.
네.